AI 3대 강국 도약을 위한 우리 국가인공지능위원회 이슈 살펴보죠. 권혁중 경제평론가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어제였었습니다. 이 장소도 눈에 확 들어오는데 과거 이세돌 구단이 AI, 챗GPT의 아버지라고 하죠.
네.
이 알파고와 대결을 했던 그 장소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우리 국가인공지능위원회 AI 산업 총력전을 펼치겠다 이런 선포식을 가졌었습니다. 자, 국가인공지능위원회의 출범에 대한 부분들 먼저 짚고 나서 우리 AI 산업도 가볼까요?
예, 출범에 대해서 이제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
네.
바로 윤 대통령이 직접 위원장 역할로서 이제 발표를 했고요. 실제 이제는 핵심은 그겁니다. 정부와 민간의 이제는 협력 구심점 역할을 할 것이다라고 이제는 시장에서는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였습니다. 국가인공지능위원회 출범 및 이제 1차 회의가 열렸는데 정부위원 10명이었고요. 민간위원 30명 정도 모여서 이제 AI에 대해서 같이 이제는 위원회를 구성해서 토론하는 시간을 가졌다라 보시면 되겠고, 여기서 이제 정부는 대한민국 AI 3국 3대 강국으로 이제 도약하겠다라고 이제 발표를 했거든요.
예.
이런 점이 이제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윤 대통령이 이제는 그 위원회에서 이런 말을 했거든요. AI는요, 우리의 삶을 통째로 바꾸는 정말로 이제는 대전환의 경험이 될 것이다라고 보고 있고, AI에 나라의 명운을 맡겨야 된다 이런 말을 할 정도로 사실상 AI에 대한 강조를 이제 말을 했고요. 또한 3대 강국으로 도약하는데 이게 2027년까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구체적인 시기까지도 아젠다로 제시했다라는 점, 이런 점들이 굉장히 긍정적이고, 그다음에 AI 패권 경쟁 승리를 위해서 뭐 민관과 그다음에 뭐 정부와 민간이 똘똘 합쳐서 원팀으로 나아가야 된다, 이런 얘기도 같이 했었죠.
네.
그래서 국가 AI 컴퓨팅 센터를 민관 협력으로 해서 공동 투자해서 만들겠다라는 말씀도 이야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국가인공지능위원회 5개 분과가 이제는 같이 발표가 됐는데, 기술혁신, 뭐 산업공공, 그다음에 인재 인프라, 법, 제도, 그다음에 안전 신뢰, 이 분과가 나왔는데 5개 분과 중에서 저는 가장 인사이트 있었던 게 법과 제도 부분이거든요. 차차 말씀드리겠지만 이런 부분까지도 사실 신경을 쓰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3개의 특별위원회가 이제 구성이 됐는데 여기에는 이제 AI 반도체 특위라든지 AI 바이오 특위, 그다음에 AI 안보 특위가 구성이 되면서 이게 대외적으로 사실상 이런 특위를 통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AI 강국으로 도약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 플랜들이 이제 이번에 나아졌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걸 위해서 국가인공지능위원회가 출범을 한 거고요. 그 국가인공지능위원회 위원장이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AI 산업의 엄청난 경제적 효과 알 것 같거든요. 우리가 추상적으로.
네.
<laughs> 근데 막상 뭐가 어떻게 경제적 효과야 라고 하면 구체적으로는 좀 힘들어요.
네.
오늘 권혁중 평론가 오셨으니까 진짜 경제적 효과를 한번 손에 딱 잡히도록 구체적 효과로 한번 보죠.
네. 네. 일단 글로벌 그 AI 시장 규모를 먼저 보셔야 되겠죠.
네. 예.
어느 정도 이 규모가 커질 것인가라는 이 시장의 파이를 먼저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2024년도 같은 경우에는 한 2,982억 달러 정도 되는데 감이 잘 안 오시죠? 우리 돈으로 한 394조 원 정도나 됩니다.
<laughs> 네.
이게 이제는 점점 더 높아지죠.
예. 네.
2026년, 27년 쭉 가다가 2030년 같은 경우에는 이 금액이 무려 1조 8,475억 달러입니다. 우리 돈으로.
예, 여러분 저 단위가 달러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우리 돈으로 보면 2,441조 8천억 원 정도 되거든요. 엄청난 시장이 우리 앞에 있고 그것을 나아가기 위해서 지금 윤 대통령이 위원장이 돼서 진두지휘를 하고 있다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기업들은 이런 생성형 AI를 통해서 자신들의 이제는 그 인프라를 더 확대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만약에 우리나라 기업들이 생성형 AI를 쓰면 한국의 잠재 생산 역량이 한 620조 원 증가된다라는 보고서가 있거든요. 요거는 이제 대한상공회의소에서 나왔던 이제는 보고서인데, 근데 이제 우리나라의 민간 기관이라든지 우리나라 기관이 보고서했다 그러면 맞아 이랬을 텐데, 이 보고서는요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한국의 컨설팅 업체가 같이 참여해서 만든 보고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신뢰성이 있는 보고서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거기에 보면은 연간 매출 증대 본다면 123조 원이 증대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AI 융합 신제품 출시가 같이 된다는 조건 하에서 나왔고요. 또 하나가 자동화 효율화가 이제는 AI를 통해서 가능하게 된다 그러면 연간 비용 총 187조 원이 절감될 거다 이런 내용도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비용도 절감되고 매출은 더 증대되고, 그래서 AI를 활용해서 우리나라의 경제 효과가 굉장히 커질 것이다라고 보고서는 이제 밝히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예상되는 분야를 본다 그러면 당연히 AI를 사용하게 되면 교통이죠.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텐데요. 차량 통행 시간이 줄어들고요. 범죄, 검거율이 높아지고 업무 시간이 줄어들면서 이런 생산성 증대에도 큰 영향을 줄 수가 있겠고, 그다음에 이제 성장 둔화라든지 저출산, 고령화 문제 이런 사회적인 문제도 있잖아요. 이런 것들도 한계를 극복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이제 부차적인 어떤 경제 효과도 누릴 수 있게 되고, 과기부는 이런 발표를 했습니다. 2026년까지 310조 원의 이제 경제적 효과가 일어날 것이다라고 이제 밝혔고요. 그래서 다양하게 정말 다양한 기관에서 AI를 통한 경제적 효과를 이제 밝히고 있고, 만약에 AI가 성공적으로 도입된다 그러면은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률의 1.8%포인트 정도 더 증대될 수 있는 영향을 줄 것이다 이런 얘기도 같이 발표를 했습니다. 그 이처럼 이렇게 AI가 결제적으로 한 나라를 지배할 수 있는, 정말 한 나라를 좌우지할 수 있는 크나큰 산업으로 이제 발전할 수밖에 없고, 특히 이제는 좀 봐야 되는 부분이 투자 부분인데요. 사실 AI 투자 같은 경우가 뭐 미국 같은 경우도 있고 뭐 프랑스도 있고 일본도 있겠지만 미국은요, 한국 투자액의 44배에 달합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사실 우리나라가 투자가 굉장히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위원회가 만들어진 거고 그런 점을 통해서 이제 투자액이 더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결국 AI는요, 피할 수 없는 시대적 사명이고 그런 어떤 시대적 사명을 우리가 해결하기 위해서 3대 강국으로 가기 위한 어떤 위원회가 이번에 조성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영화 마이너리티 리포트인가요? 이제 AI가 판치는 세상에서는 범죄율이 여러분 0입니다. 범죄 사건이 하나도 안 일어나는 게 일어나기 전에 AI가 딱 그 여기서 일어날 거야, 누가 뭐 어떤 범죄 저지를 거야를 예측을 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런 세상이 좋은 건지는 모르겠지만은 지금 그런 세상으로 가고 있고요. 우리의 이번에 목표가 전 세계 글로벌 3위가 되는 3위의 AI 강국이 되겠다는 거 아닙니까?
네.
우리는 현재 지금 몇 위인가가 좀 궁금하고 지금 1위는 미국이겠죠.
네. 네, 그렇습니다.
하고 아마 제가 장담하건대 일본은 아마 10위권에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일본 가보시면 알겠지만 거기는 완전히 아날로그 세상이잖아요. <laughs> 일본은 없을 것 같고 또 우리가 3위를 한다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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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3위인지도 좀 궁금해요. 우리 지금 현재 몇 위예요?
네. 일단 현재는 6위입니다.
아, 6위예요, 우리가?
<laughs> 네, 그렇습니다.
아, 5위 밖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원래는 5위였다가 프랑스에게 뺏겼죠.
예. 아, 우리가 AI 반도체 이렇게 만드는데?
<laughs>
예.
예, 그래서 사실상 지금 순위를 본다 그러면 이제 차트에도 나오고 있지만은 일단 요거는요, 일단 뭐 영국의 데이터 센터인 토터스 인텔리전스가 이제 만든 이제 자료인데, 여기 보면 미국이 이제 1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 네.
그다음에 중국이 2위, 그다음에 싱가포르가 3위, 영국이 4위, 프랑스가 5위인데 프랑스가 무섭게 올라왔습니다.
중국이 2위.
원래는 작년 같은 경우는 10위권 밖이었거든요.
예.
그런데 이제는 프랑스가 치고 올라와서 지금 이제 5위를 했고요.
프랑스도 아날로그던데.
<laughs> 네, 굉장히 빠르게 지금 발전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6위가 이제 대한민국 이렇게 돼 있고요.
근데 5위네요. 예. 예.
7위 독일, 캐나다, 이스라엘, 인도 순으로 돼 있는데, 우리가 그래도 사실상 좋은 평가를 지금 받고 있는 부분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7가지 평가 기준이 있었는데요. 그중에서 굉장히 우수한 점수를 받아서 지금 이제 6위를 기록하고 있는데, 근데 이런 얘기를 합니다.
예.
그 보고서에 따르면요, 이제 한국은 AI와 관련된 입법 활동이 많이 부족하다 이런 내용이 나오거든요. 그게 저도 좀 뼈아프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AI 법안과 우리나라 같은 게 가이드라인이 없죠. 이미 뭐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21대 국회에서 AI 기본법 이거 자동 폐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AI에 관련돼서 법과 제도가 미비해요. 그래서 이런 점들이 좀 뼈아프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특히 그 보고서에 의하면 민간 투자 부분이 좀 아쉽다라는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민간 투자 부분이 18위를 기록을 했습니다. 굉장히 좀 부족하죠. 그래서 뭐 AI 상장 기업 수가 우리나라는 6개인데 일본이 26개고 대만이 9개거든요. 그 정도로 이제 민간 쪽에서 많이 좀 부족했고, 대신에 이제 특허라든지 특허의 수용성 순위는 좀 높게 평가받았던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점들은 좀 좋고요.
그다음에 이제는 우리의 아까 말씀하셨던 경쟁력 수준 3위를 이제 목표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저는 뭐 될 거라고 좀 확신을 하는데 계속적으로 정부가 이제는 투자 금액을 늘리고 있고 민간 원팀이 돼서 나가고 있기 때문에 저는 뭐 3위 꼭 이뤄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정부는요, AI 공존 시대를 만들겠다는 거죠. 단순히 의지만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우리 일상생활에 AI가 안착이 돼야지만 사실상 이제 목표 순위가 끌어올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AI 시대와 공존하는 그런 환경, 인프라를 만들겠다는 것이 정부의 어떤 추진 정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국가인공지능위원회가 출범이 됐었는데 이제 이곳에서 우리가 어떤 역할을 하는가 좀 살펴볼까요?
네, 그렇습니다. 이 어떤 역할의 중요한 부분이 이제 민관의 어떤 협력 구심점이 된다는 거겠죠.
조율,
그래서 이런 부분이 굉장히 좀 핵심 역할을 보시면 되겠고, 특히 윤 대통령이 이제 국가 AI 컴퓨팅 센터를 민관 협작으로 만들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런 점이 대표적인 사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특히 이제 저작권, 개인 보호 이런 것들은 완벽하게 지켜야 되겠죠. 지키되 이제 법과 제도가 이런 AI 기술에 대해서 진보에 대해서 사실상 방해하지 않도록 이런 어떤 효율적인 부분도 법과 제도를 챙겨 나가겠다라고 이제 같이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국가인공지능위원회 역할을 좀 부분적으로 본다 그러면 당연히 이제 투자 부분이 있겠죠. 이제는 R&D 부분의 투자가 일어날 것이고 투자 전략, 그다음에 전문 인력 양성, 규제 개선, 그다음에 고육 노동 변화 대응, 국익보호, AI 경제 안보 이렇게 6가지 분야에 대해서 역할이 나올 것으로 지금 보고 있고요.
예.
그래서 쭉 보면 한 7가지 정도의 섹터에서 이렇게 위원회 역할이 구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국가인공지능위원회는요, AI 정책 전반적으로 컨트롤할 수 있고 심의할 수 있는 이런 기관으로서 아마 나아갈 것으로 보고 있고, 또 한 가지 이제 재정 투입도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번에 아마 좀 힘을 실어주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네. 자, 그래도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는 목표를 좀 구체적으로 정해놔야 되고요.
네.
거기에 따른 실행책, 액션 플랜이라고 하죠. 이것도 좀 구체적으로 제시해야 될 것 같은데 이번에 우리가 AI 세계 3위입니다.
네.
글로벌 3위를 위해서 어떤 좀 중장기적인 목표 또 어떤 액션 플랜들이 준비가 돼 있을까요?
네. 네, 뭐 지금 정부는 4대 AI 플래그십 프로젝트란 이름으로 사실상 이제는 밝혔는데요.
예.
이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국가 AI 컴퓨팅 인프라 대폭 확충하겠다. 그다음에 민간 부문 AI 투자 대폭 확대하겠다. 국가 AX 전면하겠다. AI 안전, 안보 확보하겠다고 얘기했는데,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먼저 AI 국가 AI 컴퓨팅 이제 인프라 대폭 확충하겠다는 부분에서 최대 2조 원 규모의 국가 AI 컴퓨팅 센터를 구축하게 됩니다. 여기에 보면은 이제 최신 GPU 15배 확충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건 2030년까지죠. 2030년까지 15배 정도 확충하겠다고 발표했고요. 거기에 보면은 이제는 사실상 그 저리 대출이 필요합니다. 2027년까지 저리 대출을 포함해서 AI 컴퓨팅 인프라 확충하겠다고 얘기를 했고요.
그다음에 민간 부분 투자 부분입니다. 4년간 총 65조 원 규모의 AI 분야를 이제 투자가 들어가는데 이건 민간 분야입니다. 그래서 2027년까지입니다. 그래서 4년간 들어가게 되고, 그래서 정부는요, 투자 활성화를 이제 지원하는 역할로서 들어가게 되죠. 그러면 정부가 어떤 역할을 해주느냐? 바로 세제 지원일 겁니다. 그다음에 대규모 펀드 구성이 이루어질 수 있겠고요. 국가 AX 전면화인데 여기서 보면은 이제 AX라고 얘기하면요, AI 플러스 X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산업별로 이런 AX 대책을 수립하게 되는데 뭐 안전, 뭐 재난, 보건 이런 쪽에서 국민 체감 AI 서비스를 들어가게 되고 2030년까지 AI 도입률 산업 쪽에서는 70%, 공공 분야에서는 95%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AI 안전, 안보 확보인데요. 여기에 보면은 이제는 당연히 조기 확보를 통해서 AI 거버넌스를 이제 주도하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특히 AI 안전 이 연구소를 11월에 설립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봤을 때에 결국에는 법과 제도가 뒷받침할 수 있고, 그다음에 요즘에 이제 딥페이크라고 해서 굉장히
사회 문제가 되고 있잖아요.
예, 사회 문제가 되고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만들어진 거군요, 이게. 그래서 AI 이런 안전 연구소부터 시작해서 이런 AI 거버넌스를 주도할 수 있는 역할이 이번에 이제는 나아졌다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네. 실은 이번에 국가인공지능위원회가 출범이 됐지만은요, 이미 연초부터 많은 좀 준비들을 했어서 4월에는 AI 전략 최고위 협의회가 또 출범이 됐다라고 하고요.
네. 네.
우리가 뉴욕에 또 AI 관련 연구소도 설립을 해서 미국에 거기가 워낙 잘하니까 미국의 AI 산업과도 어떤 협력도 기대를 해본다.
네.
아, 이건 뭐죠?
예, 특히 이건 저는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는데 한미가 힘을 합쳐서 이제 AI 공동 연구를 들어가게 됩니다.
네. 네.
아, 요거는요, 이제 한미 글로벌 연구 개발이 들어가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게 보면은요, 뉴욕에요, AI 연구소를 이제 설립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알고리즘 연구를 이제 같이 하게 되는데 글로벌 AI 프론티어 랩 개소식이 사실상 얼마 전에 열렸었거든요. 여기에 이제 많은 분야, 뭐 AI 전문가들이 참여를 해서 개소식에 참여를 하게 됐는데, 여기에 보면은 이제는 프론티어 랩에 가보면요, 2028년까지 이제 과기정통부가 450억 원을 이제 투자하게 되고요.
네.
근데 우리나라만 투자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 이제 같이 참여하는 뉴욕대가 420억 원 정도를 이제 투자하게 됩니다. 이게 굉장히 핵심적인데, 보통 이런 위원회가 열리고 이런 프론티어 랩이 열리면 우리나라만 투자해서 남 좋은 꼴 시켜주느냐 이런 어떤 비판이 있을 수 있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뉴욕대도 거의 절반을 투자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미 공동 연구가 이뤄진다라는 게 굉장히 좋고요. 거기에서 어떤 내용이 나오느냐? AI 알고리즘 개발되고요. 또한 거기서 보면은 AI 분야에 대한 다양한 분야에서 이제 공동 연구가 이루어진다는 거죠.
뉴욕대 아시면 아시겠지만 노벨상 38명을 배출한 학교입니다. 굉장히 역사가 있고 그다음에 지식적 학문이 굉장히 뛰어난 학교이기 때문에 정말 좋은 연구 성과가 나올 것으로 보고 있고요. 뭐 우리나라도 참여합니다. 뭐 서울대라든지 고려대라든지 연세대 참여해서 같이 공동 연구가 이루어진다는 거. 그래서 한미 양국 간의 AI 협력 혁신에 있어서 새 전환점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한국이 AI 3강으로 가기 위한 이런 교두보 역할을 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뭐 시간 순서대로 보면 4월, 5월 쭉 나오는데요. 거기에 이제는 AI 글로벌 프론티어 랩 개소가 이제 9월 달에 있었고요. 이제 표가 나오고 있죠. 그다음에 국가인공지능위원회가 이제 출범이 됐고요. 10월에는 AI 연구 거점이 이제 마련이 됩니다. 이건 우리나라의 국내에서 산학연 생태계가 만들어지는 부분이고, 11월 달 같은 경우는 AI 안전연구소 아까 말씀드렸죠. 그래서 AI에 대한 부작용 부분들, 사회적인 어떤 문제들을 잘 해결할 수 있는 이런 체계적인 어떤 시스템으로 지금 스케줄이 짜져 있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 자 저희가 이제 우리나라가 글로벌 빅3의 AI 강국으로 분명히 갈 겁니다. 우리 정부와 함께 또 민관이 협동을 해서 이 목표를 꼭 달성하기를 기대해 보고 또 소망합니다.